기암 절벽입니다. 송악산 둘레길이고요. 아, 너무나 놓치고 싶은 게 하나도 없어요. 정말 다 담고 싶어요. 아유, 저기 갯바위, 오, 저 위험한 데서 낚시도 하십니다. 보이시죠? 와, 날씨가 로또 맞았습니다, 오늘. 어제는 바람이 너무 거세게 불었거든요. 태풍만큼. 오늘 이렇게 날이 좋아서 관광객도 많이 오시고 해서 너무 좋아요. 축복의 섬인 것 같습니다, 제주도.